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. 민제TV.
시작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슴벌레를 보여줄 건데요. 지금 이 안에 날파리가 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빨리 일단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봐봐요. 여기 있어요. 짠.
뭔데?
박스린! 박스린!
미치겠다.
박스린! 박스린! 남자들이 진짜 좋아하는데요. 일단 암컷은 죽었고요. 한번 들어볼게요. 이렇게 얘가 힘이 장난이 아니에요. 저번에 너는 유튜브를 봐야지 왜 날 봐? 뭘 봐, 뭘 봐. 근데 지금 얘가 나무에 안고 싶다고 난리예요. 일단 색깔이 똑같아요. 지금 사슴벌레를 하고 있는데 사슴벌레 유튜브 하고 있잖아. 근데 지금 왜 레고가 나와요? 왜요?
옆에서 같이 해주라 이래.
박스린!
고추 가리고 고추 가리고 고추 가리고.
박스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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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다녀오겠습니다. 식단 왔습니다.
간단하지만. 어? 하나밖에 없나요?
네. 옛날에 이따만, 이따만한데 이게 이만큼 컸어요, 지금.
보여주세요.
사슴벌레 애벌레가 어떻게 됐는지 가르쳐줄게요. 설명해주세요. 애벌레가 점점 커지면서 번데기를 거쳐서 또 번데기를 거쳐서 번데기를 거쳐가지고 한 달이 지나면 어린 사슴벌레가 됩니다.
그리고 제가 그린 겁니다. 강민생 너 저리 가줄래? 지금 사슴벌레를 하고 있잖아. 근데 왜 갑자기 그림이 나와요?
얼마나 됐나요?
어, 한 두 달 정도?
오, 언제 사슴벌레가 되나요?
아니요? 그건 한...
박신이, 박신이, 박신이 주문해 주세요.
복순이는 어떻게 해달라고? 아이들.
주문해 주세요. 박신이 주문해 주세요.
주문해주 박스님.
박신이.
안 되겠군. 경찰을 불러야 되겠군. 시위 진압 경찰을 불러야 되겠군.
<coughs> 왜?
아이들이 시위를 해산을 하지 않고 있으니 경찰을 불러야 되겠어요.
박신이, 박신이, 박신이.
경찰 출동!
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민제TV. <laughs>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빨리빨리 눌러주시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민제TV. <laughs>